2015년, 14년, 15년 정도였던 것 같아요. 런던의 ISSEY MIYAKE 매장에 남자들 피스가 들어왔었는데 처음에는 되게 좀 사람들이 이상하게 봤던 것 같아요. <laughs> 그때만 해도 조금 너 엄마 옷 입었냐? 뭐 이런 <laughs> 얘기도 많이 들었고, 저희 어머니가 되게 특이한 옷을 계속 입고 계시는 거예요. 보통 옷들은 다 옷걸이에 이렇게 거는데 엄마의 그 옷은 항상 이렇게 말아가지고 서랍에 이렇게 stacking을 하시는 걸 보고 옷이 아니고 뭐 한지를 말아놨나 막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. 옷이 왜 이렇게 꾸겨져 있지? 그래서 그런 생각을 하면서 그때부터 되게 자연스럽게 어머니가 그 옷을 되게 즐겨 입으시는 거를 계속 보게 되었고, 엄마가 되게 자유롭게 움직이시는 것 같다. 그리고 그 옷을 입으시면 되게 우아하고 우아하지만 뭔가 액티브한 느낌도 들고, 그래서 되게 좀 관심이 갔었고, 어느 날 뭐 그 브랜드가 뭐 ISSEY MIYAKE 플리츠 플리즈라는 거를 알게 됐어요. 제가 패션을 하게 된 이유는 사실은 드레스나 뭐 tailoring이나 이런 거에 관심이 있어서 시작한 게 아니고, 스투시의 그래픽이라든지 뭐 마르지엘라의 뭐 태그라든지 뭐 라프 시몬스가 쓴 다양한 뭐 음악 관련 그래픽 이런 것들이 패션으로 치부될 수 있구나라는 걸 관심이 가져서 시작했던 거거든요. ISSEY MIYAKE라는 디자이너 자체가 그래픽 디자인 전공했다는 걸 알게 됐어요. 이 사람은 그래픽 디자인을 전공했든 뭘 했든 결국 자기의 방식으로 옷이 처음에 나왔던 거구나라는 걸 알게 됐어요. 이 사람은 그냥 플랫폼을 계속 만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그 사람이 만든 되게 다양한 라인들이 있지만 플리츠 플리즈라는 것들이 나오고, 거기서 뭐 에이폭이라는 것도 나오고 뭐 바오라는 것도 나오고, 어떻게 보면 뭔가 하나의 세상을 만드는 유토피아를 만드는 사람인가라는 생각도 들게 됐거든요. 저도 제가 하는 작업을 되게 좀 확장하는 거에 대해서 항상 고민이 있어요. 그러니까 저는 뭐에 이렇게 한계를 두는 거가 폭력적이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. 저는 패션을 전공했지만 그래픽 디자인 일을 했고, 그 그래픽 디자인 전공으로 영국에 가서 공부를 했지만 그 이후에 전시에 관한 일을 했고, 예를 들면은 플리츠 같은 경우는 옷을 뭐 두세 배로 크게 만든 다음에 완전 이렇게 압축시켜서 이렇게 늘어나게 하는 기계 주름이잖아요. 그래서 어떤 사람이 들어오든 일정한 실루엣은 유지하되 사람이 그 사람의 움직임이나 이런 거에 따라서 그게 틀리게 보여지게 하는 게 어떻게 보면은 라인별로 규칙을 만들어주는 건 것 같아요.
확장과 콜라보레이션이라는 그거를 제가 더 자신감 있게 사용할 수 있는 건 것 같아요. 내가 할 수 있는 것들을 더 잘하는 사람들이랑 같이 해서 그걸 더 확장해서 실현을 현실화시키는 것들. 예를 들어서 이 피치스와 같이 이 공간을 만들 때도 피치스라는 팀에서 저를 서포트를 해주고 이 공간을 같이 설계해주고 디자인 친구랑 같이 뭐 하나하나 만들어가면서 제가 아예 못하는 영역들을 할 수 있다는 생각으로 만들어줬던 것 같거든요. 제가 성격이 되게 내성적이고 외향적인 게 없다 보니까 옷이 저한테 하나의 툴이자 약간 무기 같은 거거든요. 그래서 그 옷을 통해서 뭐 대화를 이끌어낸다든지, 옷을 통해서 내 취향을 최대한 말하지 않아도 설명을 한다든지, 내 기분을 설명한다든지, 그때 그 플리츠 옴므의 제품이 저한테 되게 좋은 툴로 다가왔던 것 같아요. 이 옷이 엄청 포멀하게도 보이지만 엄청 사실 이 옷을 입고 운동을 할 수가 있거든요. 2013년에 옴므 플리세가 런칭하기 전에 비디오를 봤는데 그 ISSEY MIYAKE가 은퇴했지만 그 이벤트는 본인이 주관을 해서 한 건데, 아오모리 대학교에 뭐 리듬 체조 선수들을 데리고 이벤트를 했어요. 완전 운동복처럼 보이는 거예요. 그러고 나서 한 4개월 뒤에 옴므 플리세를 런칭했다고 하더라고요. 이걸 입었을 때 저한테만 올 수 있는 그 자유로움이 있는 것 같아요. 이 자유로움은 뭐 옷이랑 몸 사이에 있는 공간이 뭐 넓고 뭐 그래서 오는 자유로움도 있지만, 이 옷을 그냥 입으면 어디에나 다 잘 어울리는 그런 거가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뭐 이 바지 위에 그냥 후디를 입을 때도 있고, 이 바지 위에 뭐 테일러 자켓을 입을 때도 있고, 그 모자를 쓸 수도 있지만 다양한 스타일링이 가능하다는 거에 있어서 그냥 기본 바탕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해서 더 점점 좋아지고 있고, 저한테 되게 좋은 유니폼이라고 생각해서 오늘 이 브랜드를 얘기하고 싶었었어요.